코로나19의 확진 판정을 받은 유명인들의 소식이 들려오는 가운데 애니메이션 라이온 킹과 인어공주를 그린 디즈니의 만화가 앤 설리번이 코로나로 사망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지난 14일 영국 일간 데일리메일은 디즈니의 여러 유명 작품들을 작업한 만화가 앤 설리번이 91세의 나이로 사망했다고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설리번은 지난 월요일 캘리포니아 우드랜스 힐스에 있는 요양시설에서 코로나로 인한 합병증으로 사망했다. 그녀는 1950년 처음 디즈니에 입사한 이후로 약 50년간 디즈니의 다양한 명작들의 제작에 참여해왔다. 대표작으로는 라이온 킹, 인어공주, 포카혼타스, 헤라클레스, 타잔, 릴로와 스티치 등이 있다. 디즈니에서 일하면서 설리번은 놀랄 정도로 재능 있는 애니메이터라는 칭호를 받아왔다. 매장면을 손으로 일일이 그려내던 시절부터 만화가로 활동해온 그녀는 은퇴 직전에는 컴퓨터로 작품을 작업했던 것으로 알려져 애니메이션 역사의 산증인으로 불리기도 했다. 그녀의 91번째 생일이었던 지난 금요일까지만 하더라도 가족들과 페이스타임을 통해 건강한 모습을 보여 그녀의 갑작스러운 사망에 가족들과 디즈니 관계자들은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다. 현재 SNS에서는 그녀를 추모하는 영화계 인사들과 디즈니 팬들의 글이 이어지고 있다. 한편 코로나19로 인해 비상사태에 빠진 미국에서는 여러 유명 할리우드 배우들 역시 코로나에 확진되거나 사망했다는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어 큰 충격을 주고 있다.